쉽고 즐겁고 유익한 세법 시간 또 돌아왔습니다. 육십일 번째, 육십일 강이죠. 자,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일 세대 일 주택과 그 부속 토지 또는 부수 토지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이 년 이상 보유요건 했었죠. 그래서, 어, 시간이 조금 짧아서 제가 더 어, 부연 설명을 약간 드리겠습니다. 이 년 이상 보유요건에서 꼭 알아야 될 게 여러분들이 취득일로부터 양도일까지 기간이다라는 거 다 아시죠? 그 다음에 예외 중에 이거 마지막에 했던 거, 예를 들어서 어, 해 뜨는 언덕이 하얀 집에 여기다가 이렇게 집을 하나 이렇게 지었습니다. 취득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. 요게 지금 이천십오, 뭐 십육 년 일월 일일 날 취득했다고 가정해 봐요. 취득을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거주를 합니다. 그죠? 취득해서 집 한 채밖에 없으니까, 어, 해 뜨는 언덕이 하얀 집이니까 이렇게, 어, 취득해서 거주를 하는 거죠. 그런데 세 가지 사유. 우리 시험에서는 지금 세 가지 사유가 나오죠. 뭐, 어떤 거, 어떤 거죠? 여기다 써드릴까요? 취학, 질병의 요양, 근무상의 형편. 이 세 가지가 이제 사례로 나오는 거죠. 취학은 자식 잘 가르쳐 보겠다고 예를 들어서 대덕연구단지로 이사 간다. 그죠? 거기는 최소 엄마가 어, 국내 박사 내지는 외국 박사니까, 그러니까, 어, 그 대화하는 내용이 틀리다고 그러죠. 이 우스갯소리로 서울의 사람들은 뭐야죠? 조그마한 애들이, 유치원생들이 대화하는 내용이 너희 아빠 차 몇, 뭐 어떤 차종이니, 뭐 몇 평에서 사니, 유치원도 안 다닌 애들이 그런다고 해요. 그런데 대덕연구단지에 같은 또래 애들이 어, 너희 엄마 오늘 아침에 어떤 논문, 어, 뭐 완성했니? 뭐 이런 식으로 대화의 내용이 틀리다고 그러죠. 그래서 다 대덕연구단지로 이제 취학을 시키기 위해서 간다. 그 말이죠. 서울을 버리고 대덕연구단지로. 그 다음에 질병의 요양. 아파서, 부모님이 아파서 어디로 간다? 저기 거제도 한려수도로 간다. 그죠? 그래서 요양을 해드리려고. 그 다음에 근무상의 형편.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근무상의 형편으로 간단하게 잠깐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. 자, 아빠가 이제 발령이 나버렸어요. 이렇게 서울에서 해 뜨는 언덕이 하얀 집을 마련해서 이렇게 했는데. 그래서 취득해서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날 취득을 해가지고 여기서 일 년 이 개월 만에 이제 이 사유가 발생했다는 거죠. 취학, 질병, 근무의 상황. 그래서 이게 양도하게 됐다, 이 말이에요. 양도. 그러면은 취득해서 양도할 때까지 기간이 이 년 이상 보유해야 되는데 이 년 미만 보유했잖아요. 그죠? 그랬을 경우 예외적으로 어떻게 인정을 해줄 거냐, 그 문제였다고 그랬죠. 그래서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취득해서 일 년 육 개월, 이 개월, 예를 들어서 이천십칠 년, 어,